영상을 보고 따라하지 마시오.
본주님 반갑습니다. 깡영님 악세 좋네요. 신성검사신데요. 뭐 신성검사 개인적으로 잘 모릅니다만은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주님. 회사 동생과 함께 캐리 키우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손으로 떠나보낸 전설도전만 일곱 번. 물 떠놓고 도전해보고 여러 사람 기운 빌려서 쇼핑몰 지하에서도 도전하고 밤 열두 시에 화장실에서도 해보고 말도 안 되는 미신들을 해봐도 안 될 아니네요. 그래서 이번에 티제이 쿠폰과 함께 영웅세장 준비하여 의뢰를 맡깁니다. 만만님의 기운으로 전변 한번 부탁드립니다. 만만어 만만님에게 전설 도전을 맡기려고 열한 시부터 피티를 취소했습니다. 오늘 꼭 컨텐츠를 부탁을 드립니다. 라고 본주님이 저 핑계를 대면서 피티까지 취소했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본주님의 근손실, 근육재물 좋아요. 본주님이 별 쇼를 내봐도 지하에서 해보고 지상에서 해보고 공중에서 해보고 화장실에서 해봐도 안 되는 거 제가 또 본주님을 위해서 한번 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서 뽑아보겠습니다. 티제이 쿠폰이 있고 그리고 요거 아, 세 개가 더 준비되어 있네. 요건 느낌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느낌 좋아요. 칠 반방에 칠 악한 밸런스가 이상하다라고 하시는데 맞아요. 칠 반방을 낄 정도면은 이거는 솔직히 구짜리나 십짜리 아니면 칠짜리면은 전설을 끼고 있어야죠. 그쵸? 근데 이거는 뭐 내 생각에는 검을 한번 손대가지고 검을 손댔다가 한번 엎어진 것 같고요. 아니면 반방이 운 좋게 떴, 떴거나 어, 티제이 쿠폰으로 복구했, 복구했던가.
그냥 하나 더 덤으로 준비했습니다.
근데 벨트가 또 오벨이네요. 이 정도면은 각반 내, 어, 바지 벗겨지겠는데요? 칼질할 때 벨트가 이래서. 아, 칠각반이군요. 괜찮겠네요. 업, 언밸런스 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자, 본주님 티제이 쿠폰부터 아 마족도 발라달라고요? 마족을 뭘로 발라드릴까요 본주님? 본주님이 마족을 일단은 전설 쿠폰 전에 예, 마족을 발라달라는데 강대희로 바를까요? 본주님이 나름 또 의식이 있나봐요. 노하우가. 강대희로 바를까요 본주님? 아, 축대희로요? 아, 축대희로 연타 두 장으로 발라달라고. 두 장 바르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족을. 자, 오! 설마. 역시 엔씨가 축대희 두 장을 앗아가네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날라갔으면 축대희 한 장 아꼈는데요. 역시 엔씨가 장사 잘하죠. 자, 바로 이어서 본주님의 노하우, 노하우에 따라 갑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본주님 저한테 컨텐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꼭 축복이 있기를, 결과가 좋기를, 꼭 본주님이 원하는 전설 변신이 나오기를, 추억만 남지 않기를, 결과가 나오기를. 쓰리 전설어 투 전설어 원 갑니다! 오늘의 자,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한 번의 더 기회가 있습니다.
오엠 블루. 오엠 블루가 없는데. 오엠 블루가 없는데요. 자, 티제이 쿠폰은 원래
덤으로 준비했습니다.
조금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엔씨에서 좀 약을 쳤다고 보거든요. 티제이 쿠폰에서 조금 기대하는 거는 오버하고, 네, 여기에서 교체를 해서 중복을 만들어서 두 번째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있죠? 바포? 그렇죠. 용루매트 어서 오고. 딱 보이더라고, 용루가. 오늘도 요즘에 용루가 좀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용루매트를 확정을 누르고 바로 두 번째 도전 갑니다. 자, 이번에 나오기를 본주님이 전설 무려 일곱 번이나, 일곱 번이면 현찰로 약 칠천만 원인데요. 약간 웬만한 좋은 차 한 대가 들어갔습니다. 뭔가 평소 때와는 다른 분위기입니다. 뭔가 나올 것 같은 본주님이 원하는 드래곤 슬레이어. 딱. 본주님 갑니다. 쓰리! 뜰 것 같아요. 느낌 좋아요. 좀 웬만하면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 안 하는데요. 단전에서 뭔가 올라옵니다. 뽀글뽀글. 투. 눌렀어요. 여기에서 나와줘야지. 티제이 쿠폰은 거의 안 나오니까요.
덤으로 준비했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 전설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본주님의 일곱 번, 여덟 번째 도전. 쓰리, 투, 원. 아! 왔다! 아, 왔다 갔네요. 아, 죄송합니다, 본주님. 아씨, 본주님이 여덟 번째 실패. 본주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 생에 뵙겠습니다, 본주님. 신성검사 키우고 있고요. 구 레신검에 오 다리 육 짜리 악셀을 과금을 많이 하셨네요. 본주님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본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만형님. 컨텐츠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에 티제이 쿠폰으로 전설 변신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나와도 문제입니다. 처음에 말슬이 나왔고요. 그리고 한 번을 더 재뽑기 했더니 법사 전설이 나왔어요. 저는 꼭 드슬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만만님이 꼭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아, 본주님이 전설을 뽑았는데 티제이 쿠폰으로
덤으로 준비했습니다.
본주님의 첫 번째 뽑았는데, 아, 두 번, 한 번, 한 번 뺏기. 아, 처음에 말슬 나왔군요. 처음에 말슬 나왔고 한 번 건드렸더니 저게 나왔구나. 이게 나도 지랄이야, 나도 지랄이야. 이게 나도 지랄인데 본주님이 갖고 싶어한 건 드슬이고 말슬 돌린 게 조금 선취안이네. 약간 창현이 헬바인급이네. 실수하셨네요. 예? 음, 괜찮아요. 제가 약은 약사에게, 예, 교체는 만만이에게. 잘 오셨습니다.
교체는 또 제가 담당 아니겠습니까? 정확히 여기 열두 시 방향, 여기 감나무 밑에서 그늘에서. 본주님 어떤 거 뽑고 싶다고요? 어떤 거? 드래곤 슬레이어. 드래곤 슬레이어나 처리아툰 아니면 크루세이더. 여기까지인가? 일 세대 들어간 뭐야 이 새끼는. 또 새로 일 세대 들어간 또 뭐 나온 거야? 야, 이거 또 뭐 이상한 거 나왔네. 촤. 전사 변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냥 빨리 뽑으라고요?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가겠습니다, 본주님. 본주님이 하고 싶은 거는 드래곤 슬레이어. 바로 갑니다. 또 시청자분들이 많이 보-, 보채가지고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만 리믹스를 들고 한 번 클릭에 약 오십오만 원. 현찰로 오십오만 원입니다. 교체하는데. 쓰리, 투, 원. 갑니다! 드래곤 슬레이어가 보입니다. 올 크루세이더 드래곤 슬레이어. 아이고, 이 대머리 나왔네. 씨발, 조졌네. 아, 아, 감 좋았는데 이거.
탁월한 선택입니다. 깔끔하게 접을 때 싹 접어버리세요. 내가 똥손이 아니고, 아니 무슨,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좆됐는데 이거.
그게 아프리카 방송 만만리 방송 아니겠습니까?
격수가 어? 심지어
안 나온다 짓거리지 마세요.
드래곤 슬레이어, 크루세이더, 팬텀 나이트까지 있었는데. 이래서 나왔을 때 애매, 그냥 마, 조금 마음에 들면은 그냥 확정 눌러야 돼. 이거 지금 좆됐어요. 신성검사 아니에요? 신성검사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어때요? 스펠 이에다가 엠피에보 스턴 내성도 있고 공속. 야, 한 번 더 뽑기 할 때 이거는 한 번 더 뽑으려면 얼마야? 오십오에 오십오에다가 이십칠 얼마야 그러면은 칠십, 팔십, 거의 팔십만 원인데? 어? 거의 팔십만 원이야 이거 돌 교체하려면은. 아유, 그러니까 이 말슬 나왔을 때 좀 결과론이지만은 말쓸 때 아껴서 되는데. 본주님 액수가 커서 도움드리지 못합니다. 미안합니다. 요거는 저희가 좀 어, 권한 바뀌네요. 솔직히 말해서 팔만 오천 원도 아니고 이게 팔십만 원인데 이게. 에, 에, 죄송합니다 본주님. 택진이형 항아리 벌리세요. 오십오만 원 입금 들어갑니다.